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마토입니다. 청사과입니다. 딸기예요. 저희는 지금 오늘 시즌2 지훈이 선생님과 함께하는 7번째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광주에 계시는 할아버지의 생신을 맞이하여 날씨가 추워지기 전에 지훈이 선생님께서 축하해주러 가신답니다.
네, 거기서 저기 이모네랑 삼촌네도 보고 또 맛있는 밥도 먹고 그러신다고 하네요. 맞아요. 즐거울 것 같지요? 여러분, 딸기예요. 선생님께서 저보고 소개해달라고 하셨어요. 다른 친구들이 잘하라고 화이팅 했어요. 딸기가 지훈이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선생님, 오늘 저기 외갓집에 가세요?
응.
외갓집이 어디예요?
외갓집? 외갓집은 어디냐면 과연
고속도로 타고 간다고. 그러니까요. 저도 광주라고 들었거든요. 근데 정말 가는구나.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아, 그래요?
2시간 걸려. 2시간 20분 정도 걸려.
아, 그래요. 고속도로 타고 거기 시내 동네까지 들어가려면요.
응.
그렇구나.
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이제 고속도로를 진입하기 전이 아니라 이제 고속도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제 고속도로 입장하는 곳 곧 들어갑니다. 여기 지금 시내거든요. 시내 같은 곳이거든요.
네. 가서 저기 밥도 잘 드시고 저거 생신 축하합니다 노래도 잘 불러주실 거죠?
응. 딸기 너도 그럴 거지?
네, 축하해드려야죠. 저희도 청사과랑 토마토랑 딸기가 가서 같이 노래 불러드릴게요.
그럼 저번에 했던 행시 지어볼
그게, 아, 사행시요?
응.
그럼 생신 축하로 할까요?
응, 딸기 너부터 해.
아, 네. 운을 띄워주세요.
생,
생각해 보아요.
신,
신나는 생각을요.
축,
축복하는 마음으로 하하 웃으면서 오늘 즐거운 나들이 되어봅시다.
하. 그래, 나 할게. 너가 해줘. 이제 운 띄워줘, 너가.
네, 생,
생각을 하는 것보다
신,
신이 더 잘해요.
축,
축복을 하는 마음으로
하.
하수는 노래도 못 부릅니다.
네. 독특합니다, 선생님.
응, 응.
잘하셨어요. 네. 그럼 이따가 또 만나요.
고속도로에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토마토예요. 방금 고속도로를 지났어요. 아, 고속도로에 들어왔구나. <laughs> 자, 이제 제가 노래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즐거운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동동 동대문을 열어라. 남남 남대문을 열어라. 12시가 되면은 문을 닫는다.
여러분 즐거우시죠? 토마토 노래였습니다.
저는 청사가예요. 여러분 잘 아시죠? 오늘 지훈이 선생님이 저번에 제가 주사위를 잘 던져서 당첨이 됐기 때문에 또 따라온 겁니다. 제가 즐겁게 노래 좀 불러드리겠습니다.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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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렁찬 청사가 목소리 말생이 청사가.
선생님이 너무 즐거워하시네요.
너무 즐거워.
감사합니다.
여러분, 딸기예요. 근데 지은이 선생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다시 공개하라고 하셨어요. 다시 공개합니다.
근데 저번에 토마토가 꼴찌 했을 때 왜 데리고 왔냐면 너무 귀여워서 못 참겠다고 해서 그냥 데리고 왔어. 못 참아. 귀여움을 못 참아. 못 참겠어. 잠도 안 와, 토마토 없으면.
어머.
토마토가 가장 귀여워. 그래서 데리고 왔어. 토마토 없으면 나 잠도 안 와서 아주 그냥 귀신 나올 것 같아.
네.
토마토가 가장 좋아. 그래서 데리고 왔어. 뭐 어쩔 수 없이.
아, 잘하셨어요, 선생님.
그래?
네.
그게 잘한 거야, 내가?
네. 친구들 오늘 멤버들 너무 좋아요.
근데 블루래빗은 안 데리고 왔어, 내가. 블루래빗 너무 화나니까 이제 블루래빗 내가 기분 안 좋아져, 블루래빗 보면.
네. 블루래빗은 선생님하고 성격이 비슷하던데요?
그래?
네.
그래도 좀 싸납게 말하는 것 같아. 저번에 네 번째 이야기 때, 에버랜드 갈 때 싸납게 말했어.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이제 싫어.
네.
블루래빗은 이제 질렸어.
네. 그러면 제가 노래 한 곡 불러도 될까요?
아, 그래?
네.
나 밖에 보고 있을게.
사랑해요 이만큼 딸기 딸기 공주 나는 공주 사랑해요 이까만큼 딸기 딸기해 달콤하지 새콤하지 보기보다 더 맛있어 딸기 공주 너무 영양가 많고 예뻐 예뻐요.
바로 지어서 좀 이상해도 이해해주세요.
아니, 잠깐! 딸기! 잘 불렀어.
네. 아, 고맙습니다, 선생님. 저희는 방금 휴게소에 다녀왔어요. 화장실 다녀왔어요. 휴게소에 똥방이 있더라고요.
지훈이 선생님께서 똥빵은 더럽다고 안 드신대요. 그래서 저희 먹고 싶었는데 못 사 먹었어요. 아쉬워요.
다음에 너희들 사줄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딸기, 너 왜 우리 머리 위에 계속 올라와 있는 거야? 어깨가 무겁다고.
아, 그래, 딸기야. 너 되게 몸무게 많이 나가나 봐. 나 어깨가 되게 아파. 어쩔 수 없어. 지훈이 선생님께서 나보고 너희들 어깨 위로 올라가래.
그리고 토마토 조카가 저번에 주택도 들었더만. 주택 들었잖아, 저번에. 겨우 딸기 가지고 그래?
딸기가 주택보다 더 무겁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무튼 선생님, 이따 또 뵙겠습니다.
그래, 끌게.
네. 네, 저희는 지금 광주 톨게이트를 지났습니다.
맞아요. 저희는 지금 광주에 들어왔습니다.
빛고울 광주구나. 근데 날씨가 흐려서 빛이 안 보이네. 아, 저희 저기 외갓집에 들어가려면 더 가야 된대요. 지훈이 선생님께서요.
네, 오늘 신나게 또 가보겠습니다.
외갓집에 도착하면 그때 또 만나요. See you again. 네, 저희는 지훈이 선생님과 함께하는 시즌2 7번째 이야기 외갓집 다녀오기에서 이제 외갓집을 다녀오고 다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지훈이 선생님 식당에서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또 할아버지 생신 축하도 잘하고 또 친척들과 즐겁게 이야기 나누면서 세탁기도 구경하면서 아주 아주 행복하셔서 외갓집에서 계속 자고 싶다고 하셨어요.
우리 지훈이 선생님 이제 저기 외갓집에서 찍은 사진도 보시고 또 앞으로도 다음에 시간 되시면 외갓집에 다시 오신대요. 할머니 할아버지 건강하세요도 하셨어요. 우리 선생님 정말 멋지죠?
네, 정말 멋지십니다.
네, 그럼 이제 고속도로 쪽으로 점점 가겠습니다. 이따 봐요.
여러분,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화장실 들렸다가 지훈이 선생님께서 지금 뭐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냄새가 솔솔 납니다. 한번 볼까요? 선생님!
이거야. 휴게소 음식.
우와!
육즙 꽃이지.
맛있습니까? 겉에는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핫바 같은데요?
그런 것 같아요.
맛있게 드십니다. 케첩도 뿌려 드시나요? 이야, 별미네요. 휴게소에 들려서 먹는 거, 맛있게 먹는 거 참 좋지요. 그대는 나에게 청사과, 내 마음 흔들어 놓은 청사과. 청사과는 노래를 좋아합니다. 이야, 막대기도 엄청 크네요. 그 옆에다 꽂아놨습니다. 네, 이상 깜짝 지훈이 선생님의 휴게소 먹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지훈이 선생님께서 또 휴게소에 들리셔서 소시지를 드시고 새우 과자도 드시고 계세요. 고소한 냄새 너무 좋아요. 이제 거의 지훈이 선생님과 저희가 사는 도시에 도착합니다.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우리 지훈이 선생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 구독, 구독 좋아. 지훈이 선생님 사랑해요. 우리 지훈이 선생님 화이팅!